안녕하세요, 저희는 We are the Forestella 입니다.
아, 근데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스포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흐리릭 넘겨가는 게 옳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러면 좋습니다.
네. 예. 어우, 저 포토북을 저렇게 꽉 저 펼치면 안 되는데.
아, 이건 견본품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견본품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아. <laughs> 이게 보통 아이돌 분들은 진짜 브이라이브를 자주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예, 뭐 거의 뭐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는 또 오랜만에 또 하니까 그 누군가 얘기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이런 포토카드들이 아이돌 분들 같은 경우는 한 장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본인이 원하는 분의 포토카드를 뽑으려고 더 주문하신 분이 있는데 포레스텔라는 그런 거 없어요. 바로 4명 다.
아, 그렇죠.
네.
패키지죠.
오, 셀카가 되는구나. 그럼 이제 1인
한번 이렇게
아, 오랜만이네요.
영상 팬사인회라 생각하시고 먼저 우림 씨부터 해주세요.
아,
영상 팬사인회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처음 이제 본인의 이제
아, 이 1인 영상 팬사인회가 그 요즘 아이돌분들이 많이 하신다는.
아이돌 분들이 많이 하신다는 영상으로 이제 1대1로
아,
네.
대면하면서 질문도 받고 잘 지내셨냐, 어떻게 지내시냐 이렇게 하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인데
아.
그런 거예요?
어제 우림 씨가 그럼 혼자 원샷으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잘 보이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네.
아, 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약간 영상 통화처럼 그냥 하는 건가요?
1대1로.
네, 맞습니다.
아, 1대1로.
1대1로. 네. 그래서 우림 씨 얼굴을 네.
좋아요, 한번 해봐요.
오, 그렇지, 그렇죠.
아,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이제 우림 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여러분 올려주세요.
우림님 모자 쓰셨나요는? <laughs>
머리가
머리가 좀 그런가요, 오늘?
아니요, 이쁜데요?
자, 안녕하세요. 이제 한번 안녕하세요 이제 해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3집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번에 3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곡이 어떤 곡이세요?
저는 사실 My Heart Will Go On도 굉장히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 마음이 좀 있는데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곡이 바로 제가 좋아하는 곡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laughs> 우림님, 오늘 TMI 하나만 알려주세요.
네. 오늘 TMI 오늘 좀 목이 결리네요. 약간 이렇게 그리고 오늘 저 학교 갔다 왔습니다.
영상통화 끝.
네, 이렇습니다. 네.
자, 이제 형호 형이. 자, 이제 강형호님에게 궁금하신 점은.
자, 왠지 형은 존칭을 쓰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laughs>
<laughs>
뭐예요?
내일 관리하세요.
우림님?
아, 우림님인가 이게? 형호님 이제 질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볼하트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볼하트.
이것도 인사드려야 되나요?
그죠, 그죠.
자, 민규 씨가 이제 진행하면 되나요?
아, 네, 진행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로나 풀리면 팬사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형호님.
네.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요?
티가요?
프리티?
티가 다 다른데?
프리티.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질문 굉장히 힘들어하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3집 수록곡 중 휘파람으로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네.
휘파람?
오!
와와와와.
감사합니다, 형호님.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laughs> 다음에 안 보고 싶어요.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아이돌 조민규 씨 나오셨습니다.
혼자 다 진행해보세요, 이번에.
잘 지냈어? 아, 그새 말랐네. 아니, 뭐하고 지낸 거야? 너무 오랜만이다. 아니, 어떻게 지냈어? 어? 그래. 여러분, 그 옆에서 그러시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 숨이 찼어요. 빨리 하세요.
자, 저에 대한 질문을 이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옆집 오빠인 줄?
옆집 오빠인 줄.
민규 누구랑 이야기하시나요? <laughs> 질문이 그러면
아, 지금 댓글에 전화 좀 하지라고. <laughs> 아, 센스 있게 얘기해 주시고 계세요.
<laughs>
아, 전화하기 시간이 너무 없었다.
그니까 보고 싶었어.
아, 진짜.
<laughs> 정지화면 아닙니다 지금.
아니, <laughs> 질문이 안 와요.
리본 묶기에 진심이세요?
아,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지? 너도 이렇게 하고 다녀.
뭐야, 뭐. 와.
오,
자, 질문이 하나가 있었어요. 나 조민규는 아이돌이다 아니다.
나 조민규는 아이돌이다. <laughs>
자,
왜 넘기세요? 아니, 마무리 지으셔야죠.
왜 그 이유는요?
집에 일찍 들어가고, 아, 이유는요?
아니, 그 이유는요? 네.
그냥 이제 해보고 싶었어요. 그런 말. 예. 이유 없습니다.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네. 얘들아, 집에 조심히 들어가고 다음에 봐. 안녕. 두훈이 안녕하세요.
안녕.
두훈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너 나가. <laughs> 당장 지금 로그아웃. 잠깐만, 지금 머리가 꼭 그 최준 스타일 같네.
해주세요. 최준 버전 해주세요.
오빠 저 예뻐요?
예쁘다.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아,
포레스텔라 30 나왔는데 여러분 꼭 들어주기 약속.
<laughs>
<laughs> 아, 네, 질문을 한번 받아볼게요.
오빠, 두훈 오빠 얼굴에 김 묻으셨어요.
심장문도 그냥 똑똑똑. 네. 김이요? 어떤 김이요? 잘생김이요?
<laughs>
네.
아, 최훈이라고 누가.
아,
최훈.
<laughs> 아, 두훈님.
최준.
네.
린스 안 하시죠?
린스요?
네.
<laughs> 이건 처음 들어본다. 린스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오늘 아침에 했어요.
프린스여서.
방금 있었나? 아.
아, 정말 여러분들의 센스가.
두훈 씨 지금 영상 통화 이제 몇 초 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포레스텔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배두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민규랑 우림이랑 형호 많이 아껴주세요. 포레스텔라 3집 화이팅! <laughs>
마지막으로 TMI, 오늘의 TMI 하나만 알려주세요.
오늘 TMI요? 오늘 첫 끼로 삼겹살 먹었어요. 네.
네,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
좋습니다. 사랑해라는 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요즘 많이 마시는 물이고 이제 다른 일반 물보다 이제 미네랄이 많이 이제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서 뭐 체내 흡수가 빠르다는.
맞아요.
브랜드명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네, 프리미엄 먹는 해양 심층수 사랑해.
한 번만 더 이 세 글자만 더 읽어주세요.
사랑해.
<laughs> 예.
라는 물입니다. 네. 여러분 이거.
감사합니다.